넷마블 신작 뱀피르 유저 후기. 사냥과 던전을 통해 다이아를 직접 파밍할 수 있고 보스 공략이나 업적 보상으로 형상과 탈것 등의 희귀 아이템을 얻을 기회가 있다. 한 달에 사천 다이아 정도 파밍이 가능하지만 나올 확률이 낮고 하나씩 얻을 수 있다 보니 어느 세월에 모아서 사용하냐 등의 불만이 나오고 있다. 뽑기는 확률에 의존하는 것이 아닌 누적 달성 요소를 통해 전설 등급까지 노려볼 수 있고 leveling을 통해 전설이나 영웅, 탈것 등을 얻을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전투가 자동으로 이루어지고 액티브 스킬도 자동으로 세팅할 수 있어서 레벨은 쉽게 올라가는 편이다. 유저들의 리뷰를 보면 뱀파이어 컨셉인지 모르겠다는 반응들이 대다수인데 아이콘이 뜨면 바로 흡혈을 할 수 있는 흡혈 스킬이나 피를 흡수하면 아드레날린이 올라가 일부 공격력이 증가하는 것, 박쥐가 되어 다른 필드로 이동하는 등의 요소들을 제외하면 일반 엠엠오알피지랑 크게 다른 점은 없는 것 같다. 초반에는 일일 퀘스트나 성장 지원 이벤트를 통해 빠르게 게임에 익숙해질 수 있고 중반부터는 던전이나 피브이피로 장비를 강화할 수 있는 재료를 얻는 것이 중요하다. 유저가 게임을 종료해도 설정한 캐릭터는 계속해서 최대 여덟 시간 동안 자동 사냥을 진행하니 편리하긴 하다. 또한 게임의 콘텐츠인 묘실은 클랜끼리 능력치를 공유할 수 있는데 클랜은 최대 삼십 명까지 가입할 수 있고 성장에 따라 오십 명까지 확장되며 클랜 보스랑 전용 임무가 있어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싶은 유저들에게 추천한다. 클랜은 탈퇴하면 공유됐던 능력이 사라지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운영하는 것이 중요하니 참고하자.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사용해서 게임의 그래픽이나 자유로운 커스터마이징, 풍부한 콘텐츠는 칭찬할 만하지만 화면의 유아이가 어지럽고 가끔 발생하는 일부 오류들로 인해 플레이할 때 약간 불편한 감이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개선해 나가는지 지켜봐야 할 것 같다. 추가로 아이템매니아에서 뱀피르 오픈을 기념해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 중이다. 구글 기프트 카드, 아이폰 십육 스틸 시리즈 헤드셋, 벤큐 아이케어 조명 등을 포함한 상품들을 만나볼 수 있고 특히 뱀피르 계정 거래가 수수료 없이 무료로 진행되니 많은 관심 바란다.